네, 다음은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 사무국장이시며 어워드 운영위원장이신 류지웅 국장님께서 제십 회 웹어워드 코리아 시상식 행사의 경과보고를 해주시겠습니다. 류지웅 국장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소개받은 한국인터넷 전문가협회에서 사무국장과 또 올해 웹어워드 운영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류지웅이라고 합니다. 어, 먼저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본 시상식 참석을 위해 귀중한 시간을 내주신 수상기업 관계자 여러분들과 어, 함께 자리해주신 귀빈 여러분께 주최 측을 대표해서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다들 아시는 바와 같이 웹어워드 코리아 시상식은 한 해 동안 새롭게 리뉴얼된 수많은 웹사이트들 중에서 가장, 아니, 각 분야별로 가장 우수한 웹사이트들을 후보로 등록받아 어, 인터넷 전문가 평가위원단의 온라인 평가를 통해 올해 최고의 웹사이트를 선정해 시상하는 행사입니다. 이천십삼 년 올해 팔월부터 시작된 제십 회 웹어워드 코리아 후보 등록 결과 총 열세 개 부문 칠십이 개 분야에 걸쳐 총 칠백이십오 개 업체가 참여해 총 오백사십이 개의 웹사이트 및 모바일 웹이 후보로 등록되었고, 시월 십일일부터 시작된 웹어워드 코리아 온라인 평가는 본선 평가와 결선 평가로 나뉘어 백 명의 최고 평가위원, 이천 명의 평가위원, 삼만 명의 평가 회원들을 대상으로 올해 최고의 웹사이트를 선정하는 열띤 경쟁의 장을 연출했습니다. 웹어워드 코리아 시상식의 영예로운 대상 수상자는 후보로 등록된 오백사십이 개의 웹사이트 중에서 온라인 평가와 최고평가위원단의 심사를 통해 웹어워드 최고 대상, 피씨웹 최고 대상, 모바일 웹 최고 대상 두 개의 사이트, 그리고 디자인, 유아이 유엑스, 기술, 콘텐츠, 서비스, 브랜드 마케팅, 프로모션, 웹 표준과 웹 접근성 등 열 개 영역의 이노베이션 대상이 선정되었고, 온라인 평가를 통해 열세 개의 부문별, 어, 통합 대상, 그리고 칠십이 개의 분야별 대상과 finalist, 그리고 각 분야별 우수 사이트들이 인터넷으로 투명하게 공개되는 객관적인 평가 시스템과 엄격한 심사 규정에 따라 올해 각 분야별 최고의 웹사이트들이 선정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올해 웹 어워드 평가에 적극 참여해주신 평가위원 여러분들과 회원분들께 수상자 여러분들 대신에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현재 웹어워드 코리아 공식 웹사이트에 수록되어 있는 수만 개의 평가 글들이 증명하듯이 이 시상식은 현업에서 근무하시는 인터넷 전문가들이 직접 평가에 참여하여 가장 민주적인 방식으로 공정하게 수상작을 결정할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그 과정이 인터넷으로 투명하게 공개된다는 점에서 다른 시상식과 근본적으로 차별화된 평가 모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웹어워드 코리아는 후보로 등록된 모든 웹사이트들에 대한 항목별 평가 점수와 순위 평가 점수, 그리고 평가 글들을 웹사이트를 통해 모두 공개함으로써 수상작 선정의 공정성에 대한 검증과 더불어 각 웹사이트의 우수성과 문제점, 그리고 개선 방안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통해 해당 웹사이트를 구축 및 운영하는 실무자들에게 귀중한 조언과 지침을 함께 전해주고 있습니다. 많은 평가위원들은 후보로 등록된 여러 우수한 웹사이트들을 평가하는 과정에서 전에는 알지 못했던 웹사이트들의 새로운 트렌드와 최신 기술들을 배우기도 하며 타인의 평가와 자신의 생각을 비교하면서 보다 객관적인 시각을 깨닫게 된다고 말씀해 주시곤 합니다. 웹어워드 코리아는 그 평가 과정에 참여하는 경험만으로도 해당 분야 전문가들에게 필요한 다양한 교육적 효과를 줄 뿐만 아니라 최근 웹사이트들의 어, 트렌드와 특징 등을 직접 둘러보고 이해할 수 있는 어렵지만 귀중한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의미 있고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 사무국에서는 평가 과정에서 제시된 여러 전문가들의 평가 결과들을 정리하여 웹어워드 코리아 평가 보고서에 수록해 각 웹사이트 담당자들에게 직접 전달해드리는 어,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에는 각 웹사이트별로 디자인, 컨텐츠, 기술, 유엑스 등등 어, 총 서른 개, 서른여 개의 평가 항목별 점수와 평가 의견들뿐만 아니라 동일 분야 후보 평균 점수와의 비교 데이터까지 수록하고 있어서 각 웹사이트들의 장단점을 파악하고 보다 발전된 웹사이트로 개선하기 위한 중요한 기초 데이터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사실 웹어워드 코리아의 이러한 평가 시스템은 컴퓨터를 통한 인터넷과 웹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시상식 모델입니다. 한 분야를 대표하는 많은 전문가들이 온라인상에서 함께 평가에 참여하여 투명하고 공정한 방식으로 수상작을 선정하는 혁신적인 시상식 모델은 이천사 년 웹어워드 코리아에서 처음 적용되어 시상된 이후 최근 다른 분야에까지도 영향을 미쳐서 시상식 평가 모델의 미래지향적인 사례로 회자되고 있으며 참여와 소통을 통한 투명한 권위와 신뢰라는 새로운 사회적 평가 패러다임을 제시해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변화야말로 웹어워드 코리아가 꿈꿔왔던 인터넷의 진정한 가치를 일깨우는 일이며 인터넷을 통해 미래사회의 새로운 신뢰와 권위의 방향성을 제시한다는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분야 전문가 평가위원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평가 내역에 대한 투명한 공개는 혁신적인 미래지향적 시상식 평가 모델로서 세계적으로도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관심들을 계기로 올해에는 우리 웹어워드 코리아 평가 모델을 중국 그리고 일본의 버전으로 각 나라에서 실시할 수 있도록 준비해왔습니다. 이는 웹어워드 인터내셔널로 나아가기 위한 아시아 모델로서 우리 손으로 만들고 우리 손으로 십 년여에 걸쳐 검증한 인터넷 평가 시스템과 시상식이 세계 최고의 인터넷 전문가들이 모여 시상하는 대표적인 국제 행사로 발돋움하기 위한 일대 전환기가 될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웹어워드 코리아는 인터넷 전문가들을 위한, 인터넷 전문가들에 의한 인터넷 전문가들의 시상식입니다. 웹어워드 코리아가 단순한 우수 웹사이트 시상식이기 이전에 전문가들에 의한 전문적이고 사려 깊은 평가와 서로를 위로하고 축하하는 축제의 의미를 품은 본 시상식을 통해 이 땅의 인터넷 전문가들이 함께 경쟁하는 동료들에게 애정어린 꽃다발을 선물하는 따뜻하고 의미 있는 행사로 거듭 발전해 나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일 년에 단 한 번 각 분야 최고의 웹사이트를 만들고 운영한 주인공들에게 주어지는 영예로운 상이자 여러분들과 함께 눈물 흘리고 땀 흘렸던 인터넷 전문가들의 신뢰와 애정이 모여 만들어진 이 상이 바로 오늘 여러분께서 수상할 상입니다. 오늘 이 수상을 통해 이 자리에 모이신 모든 분들이 이 땅의 자랑스러운 인터넷 전문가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행복한 연말과 더 나은 새해를 계획하는 시간이 되길 빕니다. 더불어 함께 축하해 주시기 위해 자리해 주신 내외빈 여러분들 또한 따뜻한 마음으로 함께 기쁨을 나누고 더 행복한 연말과 새해를 맞이하시기를 빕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며 이상 제십 회 웹어워드 코리아 인터넷 대표어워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